여러분! 당헌 당규 80조를 없애야 하는 이유를 딱 두 가지로 줄여서 말하겠습니다. 양머리 걸고 개고기 팔아먹은 국짐당은 그 당의 일이지만 코끼리가 도자기 가게에 들어간, 검색해 보십시오. 코끼리가 도자기 가게에 들어간 그 상태가 지금 우리나라의 실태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날마다 기가 차고 살이 벌벌 떨립니다. 도대체 오늘은, 도대체 내일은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내 나라 내 땅이 왜 이래야 되는가? 날마다 불안에 떨고. 여러분, 코끼리가 도자기 가게에 들어가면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도자기가 하나도 남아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 줄 아세요?
맞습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망가진단 말입니다.
네.
무지몽매하게 무지몽매하게 자빠져 있지 말고 다 나오세요. 제발.
네. 제발.
비대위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누구를 위한 당원 당규이며 누구를 위해 싸워야 하는지 정신 차려. 민주당 위원들 정신 차려라. 특히 비대위.
정신 차려!
비대위.
세박지어 개주지 말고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
당원들이 이렇게 비 맞으면서 나와서 이 응원을 하는데도 그거조차 몰라준다면 너희들은 인간도 아니다. 정신 차려!
인간도 아니다. 정신 차려.
비대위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비대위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당헌 당규 80조 없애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비대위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비대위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이고.
네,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